두근이 영상툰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더럽 오늘도 두근한 하루 되세요.
빌리긴 뭘 빌려요. 빌릴 때 말도 안 하고 가져가는 게 빌리는 거야? 저는 아침 일찍 목욕탕에 가는 걸 좋아하는 학생이에요. 따뜻한 탕에 들어가서 있는 걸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아침 시간이 아니면 뭔가 청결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기분에 항상 주말 아침 일찍 목욕탕을 가는 편인데요. 제가 목욕탕을 가는 시간대에는 매번 30대 중반 정도 되어 보이는 아줌마 한 분이 애와 함께 목욕을 오시더라고요. 딱히 신경을 쓰지는 않았죠. 어차피 남이고 일부러 거리도 좀 두고 씻으니까요. 그런데 어느 날부터 목욕탕을 와서 목욕 바구니 안을 살펴보니 비누를 안 가져온 날이 있거나 바디워시가 없는 날, 어떤 날은 샴푸가 없는 날도 있더군요. 제가 목욕 용품들을 일부러 작고 귀여운 것들로 가져다니다 보니 실수로 안 챙겨왔겠거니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런데 집에 와서 확인해봐도 없는 날이 많더라고요. 이상하다. 분명히 목욕탕에서부터 없었는데 집에도 없는 거면 그냥 잃어버린 건가? 이런 게 한두 번 정도만 있었으면 그냥 그러려니 했을 텐데 목욕탕 갈 때마다 계속 뭔가 하나씩 없어지는 게 누가 제 물건을 훔쳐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죠. 야, 여주, 너 오늘 목욕탕 갈 거지? 나랑 같이 가자. 아, 그러자 그럼. 그렇게 언니와 목욕탕을 갔고 제가 목욕 가방을 신경 쓰고 있자. 왜? 목욕 가방 누가 훔쳐갈까 봐? 아니, 가방 안에 있는 물건들이 하나씩 없어지는 것 같아서. 그럼 탕에서도 잘 보이는 자리에 놔두고 지켜보자. 그러고 탕에 들어갔는데 얼마 후 혼자 사우나에 잠시 들어갔다가 나와보니 야, 넌 뭔데 내 목욕 가방 건드리고 있냐? 아, 아니에요. 안 건드렸어요. 거짓말하지 마. 가방에서 폼클렌징 꺼내가는 걸 다 보고 있었는데 어디서 거짓말이야? 멀리서 언니가 소리 지르는 게 들리더군요. 그래서 다가가 봤더니 그 아줌마네 딸과 언니가 싸우고 있더군요. 좀 지나니 그의 엄마가 오더니 무슨 일이에요? 이봐요 아줌마, 당신 딸이 내 목욕 가방에서 폼클렌징 훔쳤어요. 잠깐 빌려 쓰려 했나 보죠. 이 언니 거니 돌려드리고 죄송합니다 해야지. 그러더니 도망치듯 가버리려 하더라고요. 그랬는데 그 딸애가 엄마가 가져오라 그랬잖아. 그 말을 들은 저와 언니는 그 아줌마를 둘러싸고 자기 애한테 물건 훔쳐오라고 시켰어요? 빌리긴 뭘 빌려요. 빌릴 때 말도 안 하고 가져가는 게 빌리는 거야? 어릴 때부터 도둑으로 키우는 게 아주 장래가 창창하다. 엄마 닮아서 도둑으로 대성하겠네.
이러면서 제가 그 아줌마 목욕통을 봤는데 없어졌던 제 목욕용품들이 있더라고요. 이제 보니 없어졌던 내 목욕용품들이 전부 다 아줌마가 딸 시켜서 훔쳐간 거였구먼. 그렇게 몰아세웠더니 목욕 가방도 잊고 딸아이 데리고 도망가듯 나가버리더라고요. 이후에 저와 언니는 목욕탕의 관리인 아주머니와 다른 직원분들께 이 사실을 다 알렸고 그 아주머니는 그 목욕탕 출입금지를 기본으로 다른 목욕탕들에도 관리인분과 목욕탕에 있던 아주머니분들이 알리셔서 목욕탕도 못 가게 되고 동네에서 창피를 당하게 되었어요.